범한퓨얼셀은 최근 잠수함 연료전지 분야에서 두 번째 상용화 성공 사례를 만들어내며 눈부신 성장을 이룩하고 있다. 이 회사의 혁신적인 기술은 수소와 암모니아 액화 기술의 접목을 통해 잠수함 운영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미래의 해양 안전과 환경을 동시에 고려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 잠수함 연료전지 시스템은 친환경 에너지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특히 수소 선박과의 연계는 바다에서의 지속 가능한 운송 솔루션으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범한퓨얼셀의 연료전지는 특히 장기적 운영에서 높은 에너지 밀도를 자랑하며 전통적인 연료에 비해 환경오염을 미미하게 줄여주는 장점을 지닌다. 이러한 기술적 우수성은 해외 수출 전략에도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다. 범한퓨얼셀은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넓히기 위해 다양한 국가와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으며, 특히 수소 연료전지와 관련된 기술과 제품의 수출에 집중하고 있다. 이는 수소 기반의 에너지가 각국의 에너지 정책에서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음을 반영하고 있다. 현재 범한퓨얼셀의 주가는 이러한 긍정적인 시장 반응에 힘입어 다소 강력한 탄력성을 보이고 있다. 이러한 주가 상승세는 다수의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있으며 향후 더 많은 자본 유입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된다. 이와 함께 기술 개발 및 상용화의 진전을 통해 회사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도모하고 있다. 범한퓨얼셀은 수소 선박의 미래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해양산업의 혁신과 환경보호에 기여하고자 하는 포부를 지니고 있다. 이러한 전략은 장기적으로 수소에너지 활용을 극대화하는 데 기여할 것이며 친환경 해양 운송의 시대를 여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현재의 성공을 바탕으로 더욱 확장된 미래를 설계하고 있는 범한퓨얼셀의 행보가 기대된다.